삼성 갤럭시북 사 십오 점 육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RAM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Artlist dot i o.
밝고 선명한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은 영상 시청과 화상회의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조용한 작동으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디자인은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 어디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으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초기 설정에 만족하며 가성비가 훌륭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선택을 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